반갑습니다. 김종원 자연티비입니다. 오늘 여기 매실밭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매실 담금철이 다가왔죠. 그래서 나와봤는데 원래 왕매실은 작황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지금 냉해 피해를 입어서 보시면 그렇지만 거의 말이 없습니다. 여기가 또 하나 있네요. 뭐, 또, 또 있는데 이것도 하나 있고, 이 나무가 한 팔 년 됐는데 뭐 한 다섯 개밖에 안 달리네요. 이렇습니다. 여기는 토종매실입니다. 토종매실은 알이 상당히 알차게 달려있죠. 보시면 뭐 냉해 피해 거의 없습니다. 이렇습니다. 보통 매실을 그 수확 이제 적게 돼서 사람들이 의견이 분분, 분분한데, 제 생각에는 이제 유월 초에서 유월 중순경 정도 수확이 최고 좋을 것 같습니다. 그때는 이제 몸에 좋은 구연산 성분이 최고 많이 생성되고 여러 가지 몸에 좋은 성분들이 많이 생성되기 때문이죠. 원래 이제 보통 이제 매실은 망종 전후로 이제 수확하라 하죠. 원래 유월 오일이 이제 망종이니까 저는 이제 그때 맞춰서 한 유월 한 팔일경에 이제 매실을 이제 수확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원래 매실은 이제 제가 일 대일 방식이 아닌 저희 방식인 효소 발효액으로 담금을 할 겁니다. 일 대일 방식으로는 안 됩니다. 그저 설탕을 매개로 해서 그냥 진액만 빼는 그런 액기스에 불과합니다. 효소 발효액에는 효소가 있어야 되고, 효소가 설탕을 먹고 그 힘으로 매실액을 뽑아내어 몸에 좋은 유익한 성분으로 만들어 주는 겁니다. 효소가. 그렇다 보니까 효소가 활동을 하지 않는 일대는 정확히 말하면 효소 발효액이 아닙니다. 이제 아시겠죠?
제가 담금하는 효소 발효에 대해서 조금만 기다리시면 정확히 아시게 될 겁니다. 바로의 효꽃은 효소입니다. 효소꽃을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달간을 효소가 활동하는 모습도 생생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제가 담금하고 나서 제 담그는 것을 보시고 그럴 때 담금을 하셔도 늦지 않을 걸로 생각됩니다. 원래 매실 효소 발효액은 저희 방식으로 하는 겁니다. 구독자님들 기대하십시오. 자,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